MBTI가 궁금해. 이프제가 팩폭 잘하는 이유. 본 영상은 티제월드의 주관적인 분석입니다. 재미로 봐주세요.
이프제가 웃으면서 팩폭 날리는 이유, 지금부터 알아보시죠. 티제월드 구독 꾹!
좋아요 꾹!
이프제는 주기능 에스아이와 부기능 에프이로 인해 입증된 방법으로 실용적인 방법을 찾아 조화로운 결정을 내리는 것을 추구함. 주기능 에스아이로 입증된 방법을 내부에서 판단하고 관계에 대한 현실적인 결론을 내리는 타입.
원래 이런 식으로 진행했었어. 이런 식으로 해보는 건 어때?
개인의 경험뿐 아니라 사회적으로 입증된 방식을 적용하여 안정적인 방식을 선호함.
확인해보니까 이렇게 하는 거네.
부기능 에프이로 조화롭게 진행하기 때문에 친절한 인상을 주지만 의외로 웃으면서 팩폭을 잘하는 유형이다.
그걸 왜 말했어? 자폭했네. <laughs> 원래 윗사람이 빠져줘야 더 재밌게 놀고 그러는 거죠.
유의기능 티아이로 내면의 논리에 맞아떨어지는 정보를 재밌게 느낄 수 있음. 티아이, 옳고 그름을 분석하고 정립. 나를 기준으로 내면으로 논증.
토익 구백 점 넘는다고 해서 일상회화까지 잘하는 건 아니네. 좋은 대학 나왔다고 해서 다 일을 잘하는 건 아니더라고.
유의기능 티아이를 공유하는 인프제도 비슷한 모습을 보일 수 있지만 주기능 엔아이로 본질적 의미나 가능성을 파악하여 내면의 논리와 맞아떨어지는 것을 재밌게 느낄 수 있음.
와, 공격기능 엔아이가 저런 건가 봐. 의도가 나쁜 게 포인트라는 거네. 자유와 방종의 차이는 뭐라고 생각해? 내 생각엔
이프제는 주기능 에스아이로 좀 더 구체적인 사실과 입증된 정보를 적용한다는 차이가 있다. 주기능 에스아이와 유의기능 티아이가 합쳐지면서 논리에 맞지 않는 사실을 집어내거나 타인의 의견에 팩트로 반박하는 것 등 구체적인 사실을 분석하는 것을 즐겁게 느낄 수 있음.
소풍 가는 패션이 뭐야? 피크닉 바구니를 머리에 이고 있어야 되나? <laughs>
이프제는 친한 사이일수록 유의기능인 티아이를 사용하여 실용적이고 현실적인 해결책을 제시해줌.
재료를 하나씩 보면 다 좋은데 이걸 어떻게 쓸 줄 모르면 그런 거임. 네가 눈이 너무 높으면 꼴값이지. 옷부터 사자.
티아이를 유의기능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친한 사이일수록 더 사이다 같은 면모를 볼 수 있음. 상대를 불쾌하게 하기 위한 공격이 아니라 즐거운 상황에서 티아이를 사용함. 주기능 에스아이로 예의를 중시하고 부기능 에프이로 인해 서로 즐겁게 받아들일 수 있는 선을 잘 지킨다고 할 수 있다. 이프제는 주기능 에스아이로 내부에 쌓여있는 감각을 바탕으로 판단하는 것을 선호하고 유의기능 티아이로 내면의 논리가 맞아떨어지는 것을 선호함. 에스아이, 티아이. 사실을 근거로 논리를 적용시키는 것을 즐겁게 느낄 수 있다는 것이다.
치팅데이다. 먹고 빼는 거지 뭐. 빼는 거보다 더 먹고 있지만. <laughs> 끈기 없는 것도 재능이다.
유의기능을 사용하여 팩트를 전달하는 것이기 때문에 웃으면서 팩폭을 날린다고 할 수 있다. 이프제가 웃으면서 팩폭하는 이유는 주기능 에스아이로 사실적으로 입증된 방식을 선호하고 유의기능 티아이로 옳고 그름을 분석하고 판단하는 것을 즐겁게 느끼기 때문이다. 엠비티아이는 선호 지표로 인성과 능력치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이해력이 떨어지는 사람과 인성이 더러운 사람은 어느 유형이나 존재할 수 있답니다. 본인이 진상을 만났다고 해서 그 유형의 엠비티아이를 가진 모든 사람이 진상이 아닙니다. 성급한 일반화는 모두에게 피해를 줍니다. 재미로 봐주세요.